올해 회갑 맞이하셨어요?
아, 예. 아, 부끄럽네요.
아유, 대단하세요. 회갑 기념 산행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 좀 보세요.
예.
기념 등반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아, 같이들 이렇게 같이 하시는 거예요?
예. 아, 너무 고맙죠, 뭐.
아, 아유, 이거, 아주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언니 화이팅!
그냥, 어?
화이팅!
자, 이제 끝났습니다. 내려가시죠.
산우정들이 대단하시네.
이만해 이만해.
아, 그래?
그 사람들이 같이 등반하는 사람들
했으면 되는데 괜히 쫓아오신 분들.
<laughs>
듬. 여기서 할 건 없지 이제. 아무것도 없지. 착순 오빠하고 수출맨하고 밖에. 아, 한 명 또 있어 우리 후배는.
아, 멋있어. 아주 폼들.
우리는
자, 파이팅!
이건 내가 확 볼줄을 안 하고 안 풀고 왔어?
제가 되게
죽는다 이제. 예, 아니 그래 올라가지고 확 이빨 당겼던 거니까. 텐.
나이스.
지금 끝까지 다 쳤어. 사일이.
알았어, 그러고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여기가 제일 애매해 여기서. 인수시키고.
오이씨, 단 떨려 죽겠네. 씨.
다 당겨야 돼.
겁먹어.
여기 사다리 낼 거예요.
가방이 있어갖고 더해.
긴 사다리. 가방이 너무 크다.
그럼 가방이 있어갖고 더해.
가방에도 저 몸집이 안 들어가잖아요. 몸집이 저렇게 커가지고 어떻게 들어가?
텐.
안 빠진다 이제.
예.
이거
아니 저 백발님이 반대
이제 백발령 올라갈 거야?
예.
이건 다 드시고 다음 거 반지 사라 그랬어요. 그거 얼른 잡아 키 발 뻗어. 아니 발 뻗어. 아니 지금 키가 커서 다 이제. 어머.
야, 이게 미끄럽다.
미끄러워 지금 거기.
밑
됐어 이제. 됐어. 천천히.
두 개를 같이 잡아서
다 잘하십니까?
아니요. 아직 한참 계세요.
이따가 올라가.
한참 계세요. 형님은?
내가 청년이 맨 말번.
민들레님.
진짜 귀여운데?
여기다 빼도 돼. 저기 여기다가.
나는 그렇게 해봤는데 안 귀엽더라고.
이거 갈 수가 있으려나요?
나 우측으로.
펜 좀 해주세요.
우측으로.
레이백.
그렇지. 그렇지. 조금만 더 올라가.
어이구, 잘한다.
엉덩이를 껴요. 거기 뒤에다가.
됐다.
왼쪽에 있는 장비들은 오른쪽으로 다 옮겨. 왼쪽 엉덩이를 저 끼면서 올라가면 lay back으로 하면서 끼면 올라가면 편하니까.
수출맨이 올라가다가 슬링 하나.
응?
뭐야, 식도에다 이렇게?
네, 식도에다가. 아니면 저 뒤에 안전하면 저기 뭐야, 슬링에다가.
자, 그 다음에
슬링에다 해도 되겠는데.
그 다음에 진한색, 예, 진한 거.
언니. 이거.
오케이, 그린색. 야, 남는 거 있으면.
언니 거기 신발.
내 거야. 내 건 주지 마.
어우, 잘 올라가시네.
아, 역시 잘하신다. 그냥 내가 힘이 안 드는구나. 내가 힘이 안 드는구나. 역시 잘하셔. Belay 볼만 하잖아, 이래야.
아유, 좋지, 그러면.
아, 난 거기에 belay 안 받더라 그래서 왜 또 손질이야, 나한테.
이러면서 밀어버린다.
또 싸운다.
뒤에 빌려봐 저기. 청파님 먼저 올라가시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다.
청파님하고 수출맨님이 오셔야죠.
나하고 같이. 응, 내가 먼저 갖고, 그다음. 이게 아니야, 그러면 또. 이거?
어? 나 그래 못 갈아. 사람들 엄청 많은데 뭐 빨리 이거 왔어요.
아니, 저거 받으시라고, 저거 받으셔.
근데 다들 올라가려고?
아니요, 그냥 갈게요.
그래서 차를 너무 가져오긴 했는데
어, 아파, 아파, 아파.
주말에 못 올라가겠나? 그 위에가 문제다. 아, 여기 사진 찍고 가. 두 줄 깔려있고 위에는 한 줄 깔려있는데 여기 내가 등반하면서 두 줄 가지고 사진 한번 찍으면 끝이니까.
그다음에 내가 올라가는 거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올라오시나 고생하셨어요.
아유, 별 말씀 뭐. 아, 여러분들이 진짜 대단해.
자, 확보는 했습니다만 편하게 저기 안전하게 계세요.
네, 닭발리 궁시렁 대지 마.
저기 이제 올라갈 저기 풀러야 돼.
궁시렁 대지 마라.
네, 여기 이제 달고 올라가야 돼.
줄을 달고 올라갔죠. 여기 belay 좀 받으시고.
응?
아니, 올라가실게요. 그리고 이제 belay 받으시고. 예! 오케이. 예, 제가 할게요.
됐죠? 자, 저 출발합니다.
준비하고 저거 하는 거보다 그리고 신부들에서.
<laughs> 일로 오기 정달. 예, 출발. 출발. 예, 밑에 대기팀 많으니까.
예.
아, 오늘 그림 좋아. 아.
출발.
여기다가 줄 거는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줄 걸으라고.
잠깐 대기요. 가만히 있어요. 내가 여기서 저기 사장님하고
멋있는데 너무 멋있어.
웬만큼 올라왔으면 사진 포토 타임.
출발.
예, 예.
웬만큼 올라왔으면 포토.
여기는 깜짝 놀랐어요.
아, 아, 세상에 저거 나 어떻게 올라가냐.
자,
<laughs> 화이팅!
상황까지만
아이, <laughs> 너무 멋있어. 아, 대박이야.
그래서 편안하게 미역국 잡수시지.
<laughs> 여기
이게 왜 이게 나와요?
아니, 집에서 바쁘실 분들이 여기 와서 이게 <laughs> 나 대단하다고 생각해.
어떻게 해야 돼?
밀린다, 밀려.
자, 그 상태에서 중간자 또 매고, D자 매고 와, D자 매주고.
우후.
성현님, D자 매주세요. 예.
오야.
여기서?
아, 출발! 다리, 이거 다리, 다리.
저기 아카시아 저쪽에.
다리, 다리. 다리.
아, 대단해. <laughs> 아, 스님들이 있구나. 화이팅!
오늘 왜 이렇게 쉽게 올라가는 거야?
대박.
노인을 찍어준 내가 좋아가지고 내가 사진 찍어갖고.
그러면은 이주로
응, 대단더래.
이줄 다 당겨버릴 거야.
자, 이제 여기 이거 풀어보자.
자, 민들레 언니. 이쪽에서 이제 belay 준비. 밑에 있는 자, 나머지 자는 다 먹고.
민들레님은 한가 언제?
지난주가
지났어?
지났어.
<laughs>
다음 누구예요? 저 옆에 걸려 있는.
어, 백반이 전달해줘.
사장 누구예요? 아까시! 아까시 빨리 출발 준비 완료.
배가
준비 완료.
어?
대박이야, 대박. 이거 뭐?
그래도 우리 사부님이 있거든.
그. <laughs>
어? 어? 어?
출발!
이따가 땡길다고 안 땡겨.
응.
은여기로 돼 있는 거거든.
응.
이게 치기 잘못했네. 자, 매달리면 거기다 앞에 학구줄을 걸어봐봐.
제가 땡길까요?
안 돼요, 위험해서.
거기다 발을 끼워 올라쓰게. 발을 끼워, 발을. 발을 끼고서 쓰면 저 턱을 갈고
예.
이렇게? 아니, 여기 우리 안에서
이제 아우
백발님 올라가시면 뒤로 이렇게 내려오는.
올라가실 거예요. 올라간다니까.
시작하는.
저 출발 준비 완료됐습니다.
어머, 내가 봐야 되는데 누구야 또?
이 맨 지금 괜찮아, 수출맨.
아, 힘들어.
파이팅 아우!
화이팅!
파이팅!
왜 빼?
대단더러셔.
힘들어.
아, 힘들어.
<laughs> 아니, 회갑을 이렇게 심하게 오셔서 <laughs> 몸살 나시면 어떡해?
야. 아, 집에서. 아유, 집에서 그냥 냉커피나 마시고 있을 걸.
그러니까, 아유, 아이가 인생의 큰 이벤트로 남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직 땡깁니다.
자, 저기 뭐
<laughs>
아이고, 나
노란자 끝자 되세요.
제가 이제 이런 것이 막 생겨.
중간자 돼?
그러니까.
이 선크림은 안 발라. 이 선크림은 안 발라?
평생 어디서 이런 좋은, 야, 영상이에요, 일단. 아유, 대단해. <laughs> 대단해.
내가 오늘 더 내려가요?
우리 식구가 암벽한 아주 밥도 안 준다 그래가지고, 야, 내가 무슨 이 나이에 이걸 하냐고 <laughs> 그러고 올라왔는데.
네, 픽스합니다. 여기 belay에 픽스예요. 잠깐 기다려 그럼. 잘 더 먹으라고?
어머, 하늘 너무 멋있다.
여기까지 잠깐만요, 요 산지도.
응, 그래요.
여기까지.
화이팅!
좋아요.
이거 왜 꼬였어 또?
원래 아까부터 보였어요, 처음부터.
조심해요.
넘기세요.
아니, 대단하셔요. 아니, <laughs> 아, 이제 여성분들이, 대박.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거기서 하면
아이고, 먼저
아, 이제
위험한데.
올라오셨어요.
여기서는 줄 안 내?
네, 걸어 올라. 아니, 해줄 거예요.
안 나와요.
걸어가.
거기 나오지 말어 일단.
아유, 축하드려요. <laughs> 아, 세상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너무 멋있다.
거의 괜찮아요. 그렇죠?
동영상 찍었어.
영광입니다. <laughs> 오늘 저 주인공 오고 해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고생들 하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이건 고생이 아니고
내 이름 줘야 돼?
됐어요?
예.
아, 한 번.
신금균.
아, 신금균 씨, 회갑 등반 축하 파이팅 한번 해요. 자, 준비.
자, 다시 보시고.
준비. 그치.
거기는 숨으면 안 돼, 앉아.
<laughs> 자, 회갑 등반, 자, 파이팅! 아, 잠깐만, 나, 그거야, 자, 예.
자, 내가 헌터하고 화이팅만 같이 해.
네.
자, 신금금 여사 회갑 화이팅!
아, 싫어. 그럼 혼나. 혼나. 그럼 혼나.
이게 저기 하고 싶다.
하나, 둘, 셋, 빵.
아, 왜? Oh my God. <laughs> 네.
230기 같으면은
바로 나가야지.
아우, 멋있어. <laughs> 자, 화이팅 한번 해. 화이팅!
위에서부터 쭉 내려.
아, 걱정 마. 저 아줌마들 맞아? 두 분이 부부예요?
네, 아닙니다.
<laughs> 아유,
친구예요.
친구예요?
갑장이에요.
갑장이야?
네, 네.
아, 되게 멋있어요.
그렇습니까? 그럼 어떻게 쎄쎄쎄 할까요?
<laughs> 아우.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아우. 됐어.
그렇게 했어요.
날르는 거 같아 진짜로.
돌리고 돌리고 돌려라 돌려라.
아유, 저 회갑 축하드립니다.
자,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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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자, 건배들 한번 해보세요.
건배. 꽃다발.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배.
<laughs> 한번 하셔. 자, 시.
Happy birthday 한번 해야 되는데. 시작.
아, 좋습니다. Oh my God.
회원 여러분 건강하세요.
예.
일단 다시 민들레. 아우, 저 백운대 사람들 봐.
진짜 뒤지게 어울려.
그럼 자기가 왔다리 갔다리.
지가 원래 그래. 대박.
오, 잘하시네.
하나 둘.
됐습니다. 그대로 계세요. 아, 됐습니다. 네.
이렇게
씁지 말고 쓰고. 너무 멋있어. 좋습니다. 잠깐만.
아카시아님이 더 예쁘네요.
이뻐.
자기 거 다 놓다고
백발님 한 번만 먼저 보내주면 안 되나?
아, 민들레라는 닉이 많구나.
올라오니까 이게 안 보여.
안 보이지?
상암이 내려와. 상암이.
요거 잡고 내려가. 놀랬지, 옆에서.
이게 안전 확인하는 게 우선 최고거든.
그렇죠.
제대로 묶여 있는지 풀렸는지 남의.
그리고 오면서 줄이 너무 많으니까 하강자가 너무 많이 깔려서.
아, 그래도 있죠. 아. 축하드립니다. 안전등반 하강하신 거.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근데
언제든지 불러만 주세요.
아, 오늘 날씨 좋고 아주 그냥 대박이다. 두엣으로 너무 멋있게 잘해요. <laughs> 축하하고.
다 추보를 이제 하자고.
오늘은 인터뷰 안 합니다.
아, 왜 해이죠, 이제. 어르신 연세 얼마세요?
네, 68이에요.
예?
68이에요.
아유, 근데 이렇게 백발이셔?
예, 이거 젊었을 때 보약을 많이 먹어서요.
약을 보약을 잘 먹어.
아유, 대단 떨어져.
못 봤어? 그랬어?
하면서
괜히 아카시아 걸 빨아줘요.
맞아요. 아유.
안전등반 축하드립니다.
아유, 아, 오늘 육순기념 한마디 하세요.
자꾸 육순 육순 하지 마세요. 아, 육순이 아니고
한갑 기념 한마디 하세요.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이들 와실 줄 몰랐어요, 진짜로.
네.
감사합니다.
나 부탁 하나 해도 돼요?
네.
착순 언니 속 좀 새기지 마시고. <laughs> 잘해주세요.
예, 예. 뭐 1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아요. 1시간 넉넉 잡아서. 어디로 내려가요? 예, 그쪽으로 오실 거죠?
어.
많이 넘어져요.
어우.
아유, 힘들지 않으시오?
무지무지하게 덥네요. 예, 날씨가 좀 너무 덥네요. 오늘 날씨 덥다 그러더니요. 엄청 더워요.
대박이야. <laughs> 오늘, <laughs> 아니, 오늘 주인공님하고 같이 오시네.
네, 영광입니다.
예. 잘 아셔요?
예, 아주 친해요.
친하셔?
네.
<laughs> 아, 안, 아, 경치 좋고 아주, 대박이네.
나 앞으로는 안 올라요, 나는.
마누라 한가 뭐 인수방에 세주는 사람 있으면 나오라고 그래야.
<laughs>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와이프, 회갑 기념 산행을 인수봉 등반을 하시는데, 좀 아슬아슬하다는 생각 안 들어요?
잘 갔다 우리야? 아니죠. 늘상 하던 거니까 좋았고 재밌었고 여러 사람이 함께 하니까 더 좋았고 이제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이벤트 등반은 계속 돼야지요.
응. 응. 아, 그러셔.
예, 좋은 거 그래야
아, 대단하셔. 그 사모님이 혹시 어디, 뭐, 무릎 아프다 이런 소리 안 하셔?
안 아픈 데가 없죠. 이제 연식이 다 돼가지고.
응. 오늘 회갑 기념 인수봉 등반 산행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대장 하신 분이 남편분이시죠?
예.
예. 제가 그 남편분 인터뷰를 잠깐 했는데, 아주머니,
예. 예.
앞으로도 계속 산행하실 수 있을까 그랬더니 뭐 연식이 다 돼가지고 <laughs> 그렇다고 하면서 흉을 보는데, 혹시 보시기에 서방님 괜찮으세요?
아, 그래요? 아, 서방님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뭐 그냥 뭐 연식 다 된 거 이런 식으로 뭐 <laughs>
거의 자기가 보기에 그렇게 보이나 보죠. 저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한 70까지는 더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아, 대단하세요. 그리고 선착순님 말씀 속에는 상당히 그 와이프 사랑하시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겠죠.
하여간 오늘 참, 회갑산행, 너무 축하드리고, 계속 건강하셔서 칠순 때 한 번 더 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름다워라.
박는 거는 다 가줄게. <laughs> 어디 스님이세요?
도선사에 있어요?
그렇게 얘기해줘, 도연사 스님이.
<laughs> 대처승이지?
연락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냥 보고,
오.
좋은 땅에 잘 뿌린 종자와 같은 것이다. 비가 내려 나고 때가 되면.
<laughs> 아, 두 분 저 잔 한번 부딪혀. 자, 주인공. 아, 두 분 잔 한번 부딪혀요. 아, 축하드립니다. 박수!
김기사.
어?